안녕하세요. 대구경북 SFC 손성태 간사입니다. 여러분, SFC 강령에 대해서 아십니까? 오늘부터 9차례에 걸쳐 대구 경북 SFC 간사님들이 SFC 강령에 대해서 하나씩 짧은 시간 동안 살펴볼 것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SFC 강령을 조금 더 잘 알아가고 또 SFC를 더 잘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와 함께 SFC 강령의 그 정의와 그 간단한 구조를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여러분, 강령의 말뜻을 아십니까? 이 강령의 말뜻만 알아도 SFC 강령이 어떤 것이겠구나라고 크게 와닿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쓰는 신앙 용어들 중에 그 의미들만 간단하게 잘 알아도 우리가 가진 신앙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 기독교라는 말 아시죠? 우리 신앙을 표현할 때 기독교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기독교라고 할까요? 바로 한자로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의 그리스도를 한자로 표기할 때 기독이라고 번역을 했기 때문입니다. 외래어로 한자를 표현할 때는 가차라는 것을 쓰는데 바로 그렇게 가차로 번역을 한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많이 쓰죠? 할렐루야 무슨 뜻인가요? 할렐루야 야의 합성어입니다. 찬양하라 라는 뜻의 할렐루야, 야훼, 여호와를 뜻하는 야의 합성어입니다. 따라서 할렐루야는 찬양하라 하나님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아멘은요, 진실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진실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와 같이 우리가 쓰는 용어들에 대해서 간단한 호기심만 가져도 우리는 우리 신앙에서 참 많은 유익을 알게 될 것입니다. SFC 강령 많이 쓰지만 막상 강령의 단어 뜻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강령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강령하면 주로 쓰는 곳이 행동 강령, 이런 표현으로 많이 쓰죠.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 그 정도의 의미를 갖습니다. 하지만 이 강령이라는 말 뜻을 성경에서 찾아보면 조금 더 의미가 깊어집니다. 성경에서 이 강령이 두 번 나옵니다. 시편에서 한 번, 마태복음에서 한 번 나옵니다. 마태복음에서 이 용어를 살펴보면 이 강령의 의미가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있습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 묻습니다. 하나님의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예수님께서 10계명을 두 개로 요약하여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결론을 무엇이라고 하시냐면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들의 강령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도대체 이 강령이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헬라어 원문과 영문을 살펴보면 그 뜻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말에서는 명사로 강령이라고 했지만 동사입니다. 바로 목을 매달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무슨 뜻이 되나요? 온 율법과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자신들의 목을 매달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강령이라는 것은 자신들의 목을 매달고 반드시 이루어내고 싶고 반드시 살아내고 싶은 것, 그런 소망과 비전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SFC 강령이라는 것은 SFC가 목을 매달고서 반드시 살아내고 싶은 것, 반드시 이루어내고 싶은 것이라는 얘기죠. 그럼 이 강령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신조와 목적, 사명, 생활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간사님들께서 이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 시간을 통해서 SFC가 지금까지 목을 매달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하나님이 주셔서 목을 매달고 살아내고 싶었던 것, 과연 그것이 무엇이었고 또 앞으로 무엇을 소망하게 될 것인지 이 강의들을 통해서 잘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 이 구조의 첫 번째 시간으로 신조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우리 신조를 강의해 주실 간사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황성아 간사님 나와주세요.